눈의 피로를 없애는 방법. 하루 종일 바쁜 일상을 보내는 우리에게 눈은 정말 중요한 기관이에요. 그렇기에 눈의 피로를 없애는 방법 5가지를 설명드릴게요. 첫째, 주기적인 안눈 운동이에요. 20분마다 20초 동안 눈을 쉬게 하며 20피트 떨어진 곳을 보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중요해요. 충분한 수면을 통해 눈이 피로를 풀고 재충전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화면과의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에요. 모니터나 스마트폰과의 안전한 거리를 유지하여 눈을 스트레스로부터 보호해주세요. 네 번째, 규칙적인 안대 사용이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눈이 피로할 때는 냉수에 적신 수건을 눈 위에 올려 눈을 차게 해주거나 안대를 사용하여 휴식을 취해보세요. 다섯 번째로는 눈 마사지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손가락 끝으로 눈 주위를 가볍게 마사지하면 눈 주변 근육의 긴장을 풀어줄 수 있어요.